입양자분하고 연락을 하다가 만나 뵈었어요, 얼마 전에. 그냥 너무 미안해가지고. 사실은. 얘들아. 해리, 엄마. 해리. 일로 와, 해리.
이거 숨었어.
숨어버려.
제가 이름이 뭐라고 그랬지?
해리, 해리.
해리. 해리 안녕.
해리.
올려다가
해리.
누구야? 요 강아지 이름 뭐예요?
몽이, 몽.
예?
몽.
몽이.
네.
아, 몇 살이에요?
12살 됐을까요? 저도.
남자예요?
<laughs> 네.
아, 12살. 아, 그러면 지금 몽이만 키우다가 이제 고양이도 구조해서 들여오시고.
네. 5년 정도 됐어요. 처음 고양이 들인 지는.
지금 길아이들도 동네 길아이들도 돌봐주신다는 거죠?
네.
길아이들 돌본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그러니까 5년 그 애, 처음 온 애들 오기 이제 들이고서 나서는 이제 고양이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밖에 있는 친구들이. 근데 버려진 급식소가 하나 공원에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밥을 누가 주시는 것 같아서 신경을 안 썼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나뒹굴고 있어서 그때부터 이제 주기 시작해서 이제 4년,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지금 따기 계속 찾고 계시죠?
네.
따기는 이렇게 원래 어미냥이랑 같이 길에서 형제들하고
네.
돌보던 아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완전 길냥이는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그 공장에서 어민 나비가 이제 주인 아저씨가 이제 밥을 주셔가지고 이제 데크 같은 데에서 집은 없었지만 거의 그냥 거기서 사는 식으로 살았었는데 이제 임신을 하게 되고 출산을 하니까 애들이 이제 5마리를 출산을 하니까 공장 주인분께서는 하나는 괜찮았는데 막 여러 마리가 되니까 부담이 이제 하고 그냥 중성화를 사실은 하면 되긴 하는데 근데 그렇게까지 생각 못 하시고 그냥 너무 이제 계속 늘어날 거 개체수가 걱정이 되시니까 그냥 그 한겨울에 집도 이제 빼앗아 버리고 밥도 이제 안 주시겠다 하신 상황이라 아 저희가 이제 그럼 입양을 보내겠다. 그러니까 밥이랑 집 치우지 말아달라 해가지고 이제 입양 홍보를 하게 되고 그래서 입양을 보냈었던 상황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따기도 지금 한번 파양이 됐다가 돌아왔던 아이라고 하셨죠.
근데 사실은 제가 입양 경험이 많은 건 아니어서 처음 입양 보낸 아기들 구조하고 나서 이제 처음 입양 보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친구들을 이제 입양 보냈는데 남자분들도 잘 키우시고 그런 성별의 문제는 아니지만 치즈란 아이랑 따기가 이제 같이 입양을 갔는데 물림 사고 때문인지 어쨌는지 이제 치즈가 굉장히 아픈 상황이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근데 돈을 이제 더 치료는 못하겠다, 돈이 좀 많이 부담이 된다 해서 제가 그럼 치료하겠다고 이제 둘 다 데려와서 치료를 이제 한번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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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처음에는 그런 걸 겪고 나니까 사실 입양을 못 보내겠다, 어떡하지?
음,
그런데 일단은 데리고 있자. 앞으로의 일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은 데리고 있자고 했었어서 입양 홍보를 안 하고 있었는데 제가 또 구조를 <laughs> 하게 되었어요. 지금 한 아이가 저희 집에 아직 있긴 한데 임신묘 두 마리가 이제 외출 방치묘로 이제 돌아다니는 친구들이 있어서 걔네 둘은 이제 거의 품종이라고 할 수 있는 약간 장모종 애들이었거든요.
음,
그런 장모종 애들은 조금 위험하기도 하잖아요. 업자들 같은 사람들이 이제 데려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거의 길냥이라 개냥이라 사람들한테 막 다리 부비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위험하겠다 해서 이제 데려와서 출산시키고 그런 과정에서 고양이들이 <laughs> 이제 집에 13마리가 순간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따기를 보내야겠다 했는 건 아니고 이제 한 살이라도 어리고 예쁜 친구들이면 이제 어디 가서 사랑받을 수 있게 아프지 않은 건강한 친구들이면 입양을 보내는 게 맞겠다. 왜냐하면 나는 언제든 길을 이제 밥을 주고 있고 길 친구들을 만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또 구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아픈 친구들도 분명히 있어서 입양 못 갈 친구도 있을 거고, 근데 제가 이렇게 무한정으로 다 데리고 있기에는 또 저도 <laughs> 그게 감당이 안 되고, 그래서 소극적이게 입양 홍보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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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적극적으로 이제 입양을 기대하고서 홍보한 건 아니고 그냥 계정만 하나 파서 이제 이렇게 사진을 올리고 있었죠. 예. 근데 이제 입양자분하고 연락이 닿아서 그때는 사실은 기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laughs> 괜찮아.
왜냐면은 이제 좀 따기가 완전 애기도 아니고 좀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저희 집에서 있었으니까 좀 나이가 찬 상태라 그래서 입양이 안 되면 그냥 사실은 데리고 있지 라고도 생각은 했었던지라.
네.
근데 사실은 그렇잖아요. 개냥이 친구들이 사람 손 관심 엄청 강아지만큼 바래요. 그래서 저 자고 있을 때 이렇게 와서 막 부비기도 하고 막 만져달라고도 하고. 근데 제 시간은 한정이 되어 있는데 애들 관심 이렇게 나눠주기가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애들도 사랑이 좀 고프고 사람 손 고프고 하니까 그래서 혼자 다른 데 가든 어디 다른 둘째 냥으로 가든 조금 감당할 수 있는 그 집에 가면 그만큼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때 입양자분이 연락 주셨을 때는 참 기쁘고 감사하고 그랬었죠.
지금 따기 찾고 계신 지 한 좀 되셨죠?
이제 2달, 네, 거의 2달 돼가고 있어요.
두 달.
네.
그 최근에도 좀 뭐 일도 있으셨고 뭐 좀 어떤 상황인가요? 지금 상황이?
찾으면서 제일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던 부분은 일단은 주변에서 너무 본 사람이 없으니까 혹시나 다른 유기가 아니라 다른 학대가 있었던 건 아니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그리고 거기다 파주 그 지역에 유기한 게 맞을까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확실하지가 않아서 저도 이제 사실 진정 경찰의 입양자분 대상으로 이게 유기인지 학대인지 알 수가 없으니 좀 수사를 해달라 해서 진정서를 제출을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저한테 이제 경찰분들이 뭔가 이렇게 수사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라는 연락은 못 받았었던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자꾸 시간이 가니까 이제 저도 이제 확실히 뭔가 파주에다 유기했으면 이제 파주 지역만 이렇게 끝까지 찾아보면 되니까 이제 입양자분하고 연락을 하다가 만나 뵈었어요. 얼마 전에. 한 2주인가 3주 전일 거예요.
네.
그때 이제 입양자분을 만나서 확실하게 말씀을 해달라고 하였고, 얘기 이제 대화 나눠본 결과 이제 따기는 그 파주 본가에서 아버지가 이제 풀어주신 거는 확실히 맞다라는 이제 결론을 내렸고, 저도 이제 그래서 그쪽을 포커스를 두고 계속 이제 찾고 있는 중에 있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법적 대응에 대해서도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얼마 전에 이제 그 유기된 장소 이제 마을을 갔었을 때 저희가 거의 주말마다 찾아가기도 하고 막 전단지도 계속 이제 금액을 달리해서라도 막 붙이고 다니고 하니까 조금 이제 고양이들 밥도 주고 뭐 이런 행동들을 하니까 마을 주민분들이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민원을 넣자 뭐 이런 말씀들도 하신다고 이제 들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밥 주시는 거기 이제 챙겨주시는 분들까지도 뭔가 밥 주지 말라고 왜 주냐고 이렇게도 말이 나오고 하니 이게 더 법적 그 진정은 진행을 했지만 이제 유기인지 학대인지 그런 수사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진정을 했지만 마을 인식이 안 좋아지면 기존에 있던 아이들까지도 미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지라 그 이후 법적 대응은 조금 생각을 나중에 추후에 해보려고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어찌됐든 따기를 찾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고 일단 내 아이부터 찾고 싶은 마음이 많이 크실 텐데 그런 와중에도 또 거기에 이제 그 동네 아이들을 염려해서 뭔가 이제 법적 대응이나 뭐를 좀 망설이시는 것 같은데 그게 참 공감이 되면서도 좀 안타깝기도 하네요.
그런 따기가 그렇게 된 거에 대해서는 억울하기도 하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찾으러 가는 것도 그렇지만 따기가 당했던 일이 너무 안타깝고 저도 마음이 아파서 그분들한테 뭔가 죄를 묻고 싶은 심정이긴 해요. 저도 마찬가지로. 근데 그로 인해서 다른 길 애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피해를 입는다면 그러면 그게 또 무슨 소용일까?
음,
그리고 다 똑같은 아이들인데. 그래서 억울하고 화나는 거는 조금 나중에 <laughs> 뭔가 대책이 있었을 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음, 음. 그럼 그 지금 제보도 거의 확실한 제보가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제보가 정말 열 손가락 안에 이제 꼽힐 정도인데 제보가 거의 없다시피 해요. 제대로 된 제보는 뭐 사진으로 받은 것 두 건밖에 안 되고 그마저도 이제 전혀 다른 아이들이라
최근 저도 받아보고 했는데 감시 카메라, 적외선 카메라 같은 것도 놓으시면서 찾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거밖에는 답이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제보가 없기 때문에 <laughs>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라도 그 지역에 어떤 애가 있는지는 저희가 계속 확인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카메라만 거의 집중적으로 하고 전단지도 이제 계속 붙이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좀 따기는 계속 이렇게 찾으려는 노력은 계속 하실 생각이신가요?
그쵸. 지금 이제 딱히 이제 진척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따기를 찾는 일이 항상 늘 희망을 가지고 카메라를 설치하고 하지만 또 실망하기도 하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생각도 들죠. 이제 따기가 살아있을까? 그리고 다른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치만 어떤 분들은 또 언제까지 찾을 거냐 이렇게도 말씀하시는데, 일단 따기가 죽었다는 거는 확실한 게 아니니까, 언젠가 살아있다면 언젠가 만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경우, 좋은 정말 기적적인 경우에 6년 만에도 찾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살아만 있다면, 계속 찾는 노력을 한다면 언젠가는 마주칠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이제 길아이들 돌보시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러면 또 계속 다 품을 수는 없을 테고 이번에 이제 입양 사고가 크게 났는데 입양에 대한 좀 생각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참 그게 그렇다고 구조를 안 할 수도 <laughs> 없는 거잖아요. 네, 모르겠어요. 그냥 지금 당장은 힘들 것 같아요. 입양 보내는 게. 그래서 지금 원래 입양 홍보 중이었던 그 품종 아이 있잖아요. 집에 콩이, 예, 예.
아까 그 검은 아이.
콩이 원래 계속 입양 홍보 중이었는데 따기로 사실은 내렸어요. 다른 친구들 잘 있는 친구들도 사실은 많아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지금은 잘 있을지 모르지만 나중에 어떨지 모른다고. 근데 사람은 사실 저도 내일 갑자기 죽을 수도 있는 거고, 사고로 인해서 사람의 미래는 장담할 수 없지만은 일단 그 선택을 제가 하잖아요. 고양이 보냈을 때, 입양 보냈을 때 한 친구라도 잘못된 걸 경험한다면은 그게 맞는 건가? 내 선택에 의해서 걔가 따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잘못됐는데, 일단 지금은 못 보내긴 하는데 아마 제가 그냥 다 품어버리라고 <laughs> 방법이 없네요. <laughs> 그쵸.
마지막으로 좀 지금 어딘가에 또 있을 수 있는 돌아다니고 있는 좀 따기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얘기하면서 갑자기 눈물 날라.
음,
그냥 너무 미안해가지고 사실은 생각을 그 따기가 그 일 있었던 날에 있었던 일들은 생각을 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그때 <laughs> 생각하면은 제가 너무 못 견딜 것 같아가지고 그 당시에 따기가 겪었을 그 상황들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있지만 미안해요.
음,
<laughs> 너무나 많이 미안해서.
음,
근데 그리고 입양했던 보호자가 그렇게 포기를 해버렸다는 것도 너무 안타깝고 불쌍하고 미안한 뿐이 밖에 없어요.
음.
할 말이.
아니, 힘드신 질문 제가 한 것 드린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또 지금 찾는 과정이 계속 이어지실 텐데 또 인근에 계시거나 이렇게 좀 전단지를 보신 인근 지역에 보시는 분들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혹시나 그 주변을 이제 가실 일이 있으시거나 그 주변에서 이제 뭐 고양이 좀 닮은 애를 목격하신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좋겠고요. 이제 연락 주실 때 여유가 되신다면 사진도 꼭 같이 첨부해서 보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전단지 같은 경우에 혹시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 분들이 있으면 주말에 뭐 같이 전단지 이렇게 좀 같이 붙여주시면 그것도 감사할 것 같고, 네, 일단 그렇습니다.
저도 꼭 찾았으면 하는 마음이 항상 들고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서도 2년 만에 찾은 애가 있어요. 몰골이 완전히 바뀌긴 했지만 다 기적이라고 했는 분인데 그 말씀하신 대로 힘든 과정이시겠지만 너무 힘들어하지도 않으셨으면 하고 꼭 찾았으면 하는 마음이고 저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도록 쓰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몽이야, 여기. <laughs> 몽이 어디 보자. 여기 너무 귀여워. 몽이, 저 몽이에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